저는 압구정 선착장에서 여의도 선착장까지만 가는 지금 여정을 한번 떠나보려고 하는데 딱 이 구간만 놓고 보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. 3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여의나루역 5호선까지 대중교통 시간 찍어보니까 대략 40분 정도가 나옵니다. 오, 저기 보입니다. 오, 한강버스. 탑니다, 탑니다. 아, 이거 무슨 여행 가는 것 같아. 꽤 큰데요? 그 안에 타 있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여기가 밖에 구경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오. 어우, 좋은데요? 이야. 여의도에 거의 도착하고 있습니다.